별이다. 중심이다. 자, 32도, 25도 두 가지 정보밖에 모르는데 갑자기 X를 구하라고 <coughs> 하고 있어요. 좀 특이한 아이가 몇 개가 있지 않나요? 일단 하필이면 BD가 지름이야. 하필이면. 그리고 AC도 나름 지름이야. 그러면 이제 보조선을 그을 수가 그어봐야 되는데, 자, 일단 32도부터 열심히 한번 때려봅시다. 32도 얘기를 보려다 보니 너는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냐? 그러면 중심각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면 <coughs> 얘 64도인 거임. 나름 두 배. 요걸 하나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25도 얘기를 보려고 했더니 얘는 호 AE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러면 중심각은 두 배 하니까 여기가 50도네. 여기가 이해갔어? 자, 그러다 보니까 두 개를 더했더니 114도네. 114도. 그럼 두 개가 114도니까 180에다가 빼가지고 봤더니 여기가 66도? 와, 나름 뭔가 알았다. 자, 그러면 봐봐봐. 지름. 그러니까 반지름. 반지름. 어라? <laughs> 이등변 삼각형? 맞지? 그렇다 보니까. 자, 그래서 얘랑 얘 때문에 여기 각도도 X 된 거야. 그러면 X에다가 X 더한 게 이거 외각 66도랑 똑같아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2x가 66도가 되어서 X는 33도가 되었다라는 얘기를 만든 거야. 뭐 생각의 실마리가 원주각이네. 중심각 좀 봐야 되겠네. 근데 원주각 중에 중심각 보는 거는 선택권이 없어요. <laughs> 중심이랑 연결해야 되니까, 맞지? 그래서 도리어 앞쪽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쉬운 버전이 돼버린 거야. 약간 이해가죠? 그러니까 왜 하필 중심을 지나갔을까? 이걸 좀 고민 한번 해보세요. 하필이면 딴 데 막 지나가도 되잖아, 맞지? 별. 근데 왜 하필이면 지름 두 개나 줬지? 이걸 고민해가면서 봐봐. 오케이.
봐봐요. 자, 원이 있고 원에 접점이 3개가 있다 보니까 연결을 그냥 해보는 거야. 알았지? 자, 그랬더니 일단 요거 삼각 이게 뭐야? 얘가 외심이랑 똑같지, 외심. 그러니까 반지름 빨간색 세 마리 다 똑같을 거야. 그러면 얘랑 얘는요 합동이에요. 맞아? 일단 빗변의 길이 똑같고 90, 90 R 이야기했고 H 얘기했고 길이 얘기했으니까 RHS 합동이지. 그래서 요 길이 4야. 그래서 여기 4고. 아이, 이 길이 몰라. 이 길이 몰라. 알았지? 자, 요렇게 두 개 볼 거야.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를 봤더니, 요렇게 두 개를 봤더니 90, 90 똑같아. 맞아? 그리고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아. 그리고 빗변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 그러면 얘도 이왕이면 이게 끼인 각은 아니잖아. 맞지? 그래서 요거 두 개도 R 90도, H 빗변, S. 요거 두 개도 합동이야. 요 길이도 4겠네. 이것도 이등변 4겠네. 아이 4겠네. 아이 4겠네. 그럼 뭐야? 결국 ABC. 어떤 삼각형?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알고 있네. 자, 그러다 보니까 넓이 구하는 공식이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 제곱한 거야. 그래서 64니까 약분해가지고 16 루트 3이 됐다라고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 이 공식은 수능 날까지 쓰이기 때문에 좀 친해져야 돼요.
선생님 질문 279번이요.
네, 몇 번이요? 279. 나름 외심이다. 외심. A, B, C.
OAC. 자, let's go. 외심이라고 했으니까는 뭐 일부분이라도 좀 그려봐. 아, 그래야 반지름이 눈에 딱 하니 보이니까. 알았지? 자, 그러면 일단 이등변 삼각형 얘기를 막 이것저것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긴 한데 1번 OBC를 좀 먼저 봅시다. 나름 이등변이야? 맞지? 끝에 각각 누군지 몰라서 그렇지. 그래가지고 아, 나 너 몰라 X. 나 너 몰라 X. 여기 잡았어요. 누구 때문에? OBC 때문에 그래요. OBC 때문에. 다른 것 때문에가 아니라. 이걸 하나 잡고, 자, 그 다음에 OAB를 보자. OAB. 얘도 나름 이등변이어야 해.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각도 갑자기 뜬금없이 X 더하기 40도. 자, 그리고 OAC를 가지고 보면 여기가 X와 여기 25도래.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갑자기 뜬금없이 X 더하기 25도. 자, 그리고 나서 이등변 얘기 이제 건너뛰고 ABC를 볼 거야. 그랬더니 40도, 25도, 2x 더하기 65도 얘기 있는 거지. 그러면 X값 구할 수 있는 거죠. 맞지? 자, 그래서 아유, 물론 시작부터 X라고 자꾸 거꾸로 봐도 되기는 해요. 알았지? 근데 첫 번째 OBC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자, 그래서 결국 내각의 합은 180이야 가지고 봤더니 2x 더하기 65도 더하기 65도 해가지고 나 180도 나와야 해요. 두 개 합치면 이거 130이죠?
네.
넘어가면 30이죠? X는 15도죠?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x 더하기 25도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몇 도 나왔다? 나 40도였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었다는 거죠. 이해갔어?
네.
그러니까 외심 나오면 이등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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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등변. 알았지?
쌤, 근데 저기 2x 플러스 65 플러스 65는 180 해가지고 130이 넘어갔는데 왜 x가 15도예요?
아, 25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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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25도. 흥분했네요. 50도죠. 괜찮아요?
네.
아, 땀나. <laughs> 하윤아, 혹시 중3 과정이 혹시나 기억이 나면 이것도 방법이야.
네. 네.
AB의 원주각이지.
네.
중심각으로 바로 50도 만들 수 있어.
네.
AC의 원주각이지.
네.
그럼 여기 자동으로 80도 만들어지는 거 맞아?
네.
그러면 이거 이등변 삼각형 맞아?
네.
그럼 여기 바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거 맞아? 50도로?
네.
여기도 통째로 50도니까. 중3 거 이렇게 빌려가지고 오면 조금 더 편하긴 해요. 알았지? 어차피 원주각 중심각 얘기밖에 없었어. 두 배, 두 배. 이상한 애다. 반 잘랐대. 불편하다. 자, 그러면 일단 중요한 이야기는 여기 접한 거예요. 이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뭘 갖다 쓸까 이야기를 보려다 보니, 자, 삼각형 ABC와 접선만 일단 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여기 있는 각도를 Y라고 잡아보자. 얘가 호로로로로로로록 여기가 Y야. 요렇게 얘기가 하나가 나올 거고. 자, 그러면 이야기가 여기 62도, 여기 Y, 그리고 여기 Y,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여기 통째로 있는 각도는 뭐라고 표현이 가능할까요? 180에다가 62 더하기 2y 뺀 거지 뭐. 여기가 이해갔어? 그러니까 두 개를 여기서 합친 각도라고 하는 거가 몇 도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 여기 어차피 더하기니까 빼기 2y 한 각도 얘기를 일단 기다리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180에다가 62를 빼가지고 보다 보니까 118도 얘기까지도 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그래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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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가지고 뭐 180도 얘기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각을 갑자기 반 잘랐대. 그럼 요거 하나짜리는 몇 도? 59도 이야기에다가 빼기 y 한 거죠. 그럼 봐봐봐. 이번에 삼각형이 잘라가지고 보는 거야.
얘랑 얘랑 더하면 어차피 지워지겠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가 y고 여기가 59 빼기 y면 요 외각 있잖아, 외각. 얘는 자동으로 뭐? y에 상관없이 59도 얘기가 나온다는 거랑 같은 거예요. Y값 상관없이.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 두 개 더했더니 121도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쩔 수 없이 몇 도 나와야 돼? 59도 나와야 되는 거죠. 어? 끝났네. 이해갔어. 재밌다. 아니야. 그럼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건 이거야. 접선, 삼각형, 여기 있는 각도 얘랑 같을 건데 어떻게 생각하지? 알았지? 아, 지금은 솔직히 이야기가 하다 진행되다 보니까 쉽게 딱 떨어졌는데 때로는 조금 돌아가야 될 때도 물론 있기는 해. 근데 이제 각 반 자른 것 때문에. 알았죠?
질문 178번이요.
네, 몇 번이요? 178번. 여우 모양이다. 원이 있고 여우 귀. 그리고 갑자기 뜬금없이 AC를 중심은 따로 있어요. 여기가 44도, 여기가 40도. 기껏 힌트를 준 거가 <coughs> 말로 써져 있는 거. AD랑 CD랑 우리 길이 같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우리 원주각 같아 랑 똑같은 거야? 우리 원주각 같아. 그럼 이제 원주각 얘기를 해보려고 이거 뭐 중심과는 크게 상관이 없다. 그냥 D랑 B를 연결을 한번 해봤어. O는 거슬리니까 조금 이따가 필요하면 나중에 할게. 했었을 때 여기 있는 각도랑 여기 있는 각도는 같을 예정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지. 자, 그러면 <coughs> 이 상태에서 각 ACD가 궁금하대. 예. 근데 봐봐. BD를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봤거든, 원주각. 근데 원주각을 좀 다르게 해석을 해보면 이것도 되지 않을까? 호 AD의 원주각 얘지. 얘도 점이야, 나름. 호 CD에 대한 원주각 얘도 점이야. 어? 삼각형 ACD가 졸지에 이등변 삼각형이 돼버렸네? 맞죠? 아, 그렇구나. 야이씨. 그래서 얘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애가 있네요. 이렇게 괜히 하나 그려서 힘들었네. 여기까지 이해가지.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늘상 했던 작업을 해볼 거야. 뭘 할 거냐면, 아, 이거 점 구하면 되긴 하는데, 다른 쪽 각도를 먼저 구하고 한번 보려고. 그게 싫으면 그냥 봐도 얘는 뭐 크게 상관이 없기는 해요. ACD를 그냥 X라고 잡을게. 점 불편하다. 여기 X라고 잡을게. X야. 나름 이등변. 그러면 삼각형 ACD가 있고 외곽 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여기 각도는 2X냐? 자, 사각형을 쳐다봐. 사각형. 사각형이 원 안에 딱 들어가는 건 되게 특별한 경우거든. 서로 뭐 할 때? 마주보고 있는 거, 마주보고 있는 거 각각 더해가지고 180도일 때. 그럼 여기는 180 빼기 2x죠. 그러면 여기는 2x여야 해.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점점 찍어봤잖아. 아까 전에 살짝. 그래서 여기 있는 각도 2x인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니까 저번에도 우리 사각형을 먼저 보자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사각형을 봤으니까 이제 삼각형 얘기를 보려고. 삼각형 얘기를 보려고 두 번 볼 거예요. 두 번. 요렇게 삼각형을 보자. 여기가 2x래. 여기가 44도래. 그러면 외곽은 뭐가 되어야 해? 2x 더하기 44도 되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모두 더하면 180. 맞지? 그러다 보니까 식이 나오게 됐어요. 자, 그래서 더하고 더해서 4x 더하기 84도가 180도구나. 4로 나눠서 x 더하기 21도 한 거가 45도구나. 넘겨서 x는 24도였겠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자, 호의 길이가 같다? 원주가 같다. 그거를 일단 후벼 파야 돼. 알았지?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여우 귀때기, 여우 머리, 여우 모양이네. 그러면 이제 머리통 먼저 보고, 귀때기 둘 중에 한 군데만 보면 돼, 어차피. 귀때기 보자. 알았지? 그걸 해결하는 거예요. 도형 보다 보면은 좀 이상한 애들 있잖아요. 이것도 약간 앵무새 대가리 같고요. 대가리 부리. <laughs> 그런 생각 안 드냐? 그래, 내가 미친 거야, 그래. 50이다. 70이다. 아, 이건 뭐 문제에서 살짝만 지워놓은 거지 뭐. 60도요. 어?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어. 이등변. 아! 아! <laughs> 아! 60도? 화내지 마. 안 보일 수도 있지. 어? 일단 접점까지 거리는 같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문제에서 너무 힌트를 직접적으로 줘서 그래. 원래 물어보고 싶은 건 뭐 이런 거였을 거야. X니까. 너 X잖아. 뭐 이거 통해 가지고 뭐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알았지? 실패하자야 그냥. 자, 점 D를 봅시다. 점 D는요, 원주각이에요. 호 AC에 대한 원주각. 그러면은 호 AC에 대한 또 다른 원주각? 그러니까 여기 각도 X 잡으면 얘도 그냥 X야. 여기 56도는요, 지 혼자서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뭔가 같이 있어야지 의미를 발휘할 수 있는 아이거든. 근데 봐봐봐. 삼각형을 볼 거야, 삼각형. 어떻게 볼 거냐면 짜라짠짠짠 짜라짠짠짠짠짠 이렇게 볼 거거든. 그럼 여기가 26도고 여기가 X니까 외각 여기 X 더하기 26도냐? 그러면 어라? 두 개 밖에 외각이지.
식 나왔네? <laughs> 자, 그래서 x 두 개에다가 26도 더했더니 56도네요. 하다 보니까 넘겨 30, x는 15도. 끝. 이해갔어? 어. 그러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뭐 원 위도 아닌데 나오면은 뭔가 얘기 두 개 섞어달라는 얘기야. 알았지? 만약에 역추적하려면 너 56이냐? 사람에 따라 위에 걸 볼 수도 있고 아래 걸 볼 수도 있지만 얘랑 얘 알아야 뭐 되겠네. 얘를 보면 얘랑 얘 알아야 되네. 이렇게 이야기가 파생되는 거예요. 알았지? 먼저 평행사변형은 제일 중요한 거가 평행이죠?
네.
위아래 평행. 물론 왼쪽 오른쪽도 평행이에요. 자, 여기를 점이라고 잡으면 억각 점이야.
네.
여기를 x라고 잡으면 억각 여기 x야.
네.
그럼 위아래로 된 거 모래시계 모양으로 또 닮음이에요. 알았지? 자, 그리고 나서 길이에 관련된 이야기를 보려고 했더니 3, 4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3, 4. 자, 딴 걸 떠나서 삼각형 ABE를 봅시다. 끝에 점, 끝에 점. 나 나름 이등변 삼각형. 그렇기 때문에 요 길이 3이에요. 맞냐?
네.
자, X. 여기 X. 어? 요 길이도 3인걸? 요 길이도 3이에요.
네.
근데 B부터 C까지는 무조건 몇 나와야 되는데?
4요.
4 나와야 되지, 4.
아,
그러면 요만큼 길이는 E부터 F까지 길이는 몇이 되어야 할까요?
2요.
그리고 여기 1, 1. 뭐 이런 관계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닮은 길이의 비율 자체가 2대 1인 거야. 1대 2. 그럼 넓이는 제곱 대 제곱?
네.
1대 4? 이해갔어?
네.
더하다 보니까 5겠구나. 이렇게 된 거죠. 오케이, 오케이.
네.
재밌다. 아닌가? <laughs> 아니구나. 표정이 겠냐고요 이건데.
질문이 187번이요.
네, 몇 번이요? 짜자자자. 원이 있고 연결을 해서 나 접선 A 각 반 잘라서 만나는 점 E 연결해서 62도 B C D 점. 사람에 따라 대하는 태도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알았지? 자, 중요한 건 이거야. 원 안에 삼각형이 있고 하필이면 얘가 접선이라는 거. 알았지? 물론 x가 따로 나와 있긴 하지만 문자 하나 잠깐 빌려가지고 써볼게. 알았지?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각도를 y라고 했어. 그러면 원주각 이야기 때문에라도 y라고 하는 녀석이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거랑 똑같은 효과야. 알았지? 우와! 그래서 여기 각도 y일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냐? 응. 자, 그러면 봐봐봐. 삼각형 ABD를 통째로 볼 거야. 아, 비록 좀 불편하긴 하지만 62 더하기 y고 여기 y죠. 그러면 여기 통째로 각도는 3개 더해가지고 180도 만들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2y가 있다 보니까 빼기 2y로 y값 좀 없애주고 180에다가 62 빼가지고 몇 도? 118도 얘기해주면 62 더하기 y에다가 y에다가 이것까지 더하면 이제 180도 짠 나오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가냐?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각을 반 잘랐대. 그러면은 나누기 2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각도는 알고 보니까 59도 빼기 y인 거야. 그럼 봐봐봐. 이제 삼각형 AED 볼 거야. 그러면 여기 62 더하기 y죠. 아, 이게 싫으면 조금 더 잘라서 봐도 돼. Y 이거 각 알아. 외각 두 각의 합 y에 상관없이 무조건 59도 맞아. 더하기 y 빼기 y 지워지니까 맞지? 응. 그러면 62도 59도 얘 몇 도? 59도.
X값 구했네요? 이렇게 된 거네요. 이해갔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Y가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는 거야. 와! <laughs> 와! 자, 접점일 때만 가능하다.
네.
접선에서만 통하는 유일한 이야기예요.